하나님은 우리 인간을 만나주시는 방법이 참 다양해요. 일률적이지 않습니다. 각자의 얼굴이 다르고 살아온 환경이 다르고 또 지나온 삶의 여정이 다른 것처럼 하나님은 이 세상을 만드실 때 일괄적으로 똑같이 만든 건 없어요. 제일 닮은 게 뭐예요? 쌍둥이. 지난번에 여기 대구에 천집사님 형이 왔는데 쌍둥이거든요. 그래서 아니 대구에 있을 사람이 어떻게 여기 왔냐 하니까요, 지나가다가 왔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지나가다가 올 사람이 아닌데 했더니 제가 형입니다 하더라고. 아차, 쌍둥이지. 전에 광화문에 한번 나갔을 때 둘이 똑같은 사람이 오길래 진짜 구분이 안 되더라고요. 그런데 부모는 쌍둥이를 알까요, 모를까요? 알아요. 저희 교회도 쌍둥이가 몇 명 있었는데 나도 알고 부모도 알아요. 왜? 어렸을 때부터 큰 가정을 잘 아니까요. 표정 딱 보고 아, 얘가 누구구나 알아요. 하나님 모르실까요? 철저하게 우리를 잘 아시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이 굉장히 다양한 방법으로 우리를 만나주시고 부르시고 또 우리를 지켜주시는 겁니다. 미국의 세계적인 전도자 빌리 그레햄, 이분은 아이젠하워 대통령부터 시작해서 트럼프 대통령 때까지 사역을 했고 살아있는 그야말로 전설적인 존재. 옛날에 여의도 와서 100만이 모였잖아요. 이분이 전 세계 180개국을 다니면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근데 이분이 이제 이런 영적 거장이 60년간 복음 사역을 하셨는데 이분이 어떻게 은혜를 받았는가, 하나님 만났는가 굉장히 궁금하지 않습니까? 16세 때까지는 교회는 나가지만 불신자예요. 교회 안에는 두 종류의 사람이 교회를 나오고 있어요. 하나는 하나님 만나기 전의 사람, 하나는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난 사람, 딱 두 종류예요. 그러면 무엇으로 달라지느냐? 하나님을 아직 인격적으로 만나지 못했던 사람은요, 주일 잘 안 지켜요. 내가 바쁘면 안 와도 되고, 지금 형편이 이런데 어떻게 해? 자기 해석을 하는 사람이에요. 왜? 중심이 자기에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근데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난 사람의 차이는, 만나면 중심이 어디에 있냐면 하나님께 있어요. 내가 이럴 때 하나님 어떻게 생각하실까? 이럴 때는 어떻게 하면 좋지? 그래서 기도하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를 헤아리게 되어 있는 것이 바로 인격적으로 하나님을 만났다는 가장 다른 증거예요. 주일은 내 마음대로 하는 것이 아니고 주님의 날이기 때문에 나는 목숨 걸고 지킨다. 코로나가 와보니까 교회도 확실하게 다르더라고요. 주일 못 온다. 제가 그랬어요. 아무리 막아봐 나는 죽어도 강대상 앞에 가가 죽을 거니까 그렇게 하라. 난 절대로 동의할 수 없다. 그렇게 해가지고 절대로 동의할 수 없다니까 어떻게 해요? 그래서 주일날도 내가 나오니까 부목사 나오고 부목사님 나오니까 장로님들은 드문드문 나옵니다. 평신도 중에 권사님들 중에 아 이거 목숨 걸고 지켜야 되는데 해가 나오는 분 있고 그렇더라고요. 그때 뭐 못 나오도록 막고 뭐 난리 났을 때 아니에요. 그렇더라니까요. 딱 두 종류로 나누어진다는 거예요. 오늘 이 빌리 그레함이 16세 가을까지는 불신자하고 똑같이 교회는 나가지만 믿음이라는 것이 없는 상태였습니다. 그런데 계기가 마련되는 거예요. 1934년도 노스캐롤라이나에 있는 침례교 전도자 모데카이 해멀이라는 사람이 말씀을 전합니다. 근데 이 장소가 어디냐면 살롯이라는 곳인데 저도 가봤거든요. 두 번이나. 살롯이라는 곳에서 말씀을 전하는데 그 말씀이 빌리 그레함 영혼 안에 들어온 거예요. 그래서 회심해서 소위 중생 체험을 하는 겁니다. 거듭났다. 그래서 그가 이제부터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겠다고 결심하니까 하나님의 성령이 그와 함께함으로 전 세계 수많은 사람들을 주님 앞에 인도한 세계의 거장이 되었던 빌리 그레엄. 미국의 또 한 사람을 소개하자면은 시카고를 중심으로 전했던 무디. 이 무디는 참 불행하게 빚만 잔뜩 남겨놓고 아버지가 4살 때 돌아가셨어요. 그러니까 7남매인데 얼마나 어렵겠어요? 어머니의 삶, 좌절하는 삶이었어요. 남편은 빚만 남겨놓고 죽었으니까 힘들고 어려운 그런 과정이었는데 1855년까지는 습관적으로 교회를 나갑니다. 미국이란 백인 사회가 당시에는 교회 중심이었으니까요. 교회를 늘 나갔는데 어느 날 킴볼이라는 주일학교 교사가 이렇게 묻습니다.
자네는 진정으로 영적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한 체험이 있는가? 이렇게 물어요. 무디에게. 무디가 뭐라고 대답하느냐면 상당히 재밌게 대답합니다. 어머니를 따라 교회에 다녔고 지금도 교회에 다니고 있으니까 예수를 나는 영접했고 믿는다고 생각합니다. 어머니 따라 교회 나가고 내가 습관적으로 주일은 지키고 있고 지금도 교회에 나가고 있으니까 나는 예수님을 진짜 영접하고 믿는다고 생각합니다. 이때 캠볼이 중요한 이야기를 합니다. 자네는 죄사함 받은 은혜의 경험이 있는가? 죄를 사함 받은 눈물을 흘리는 그런 그대에게 경험이 있는가? 이때 너무나 충격을 받아가지고 대화하는 가운데 성령이 자기 영혼에게 밀고 들어오는 걸 무디가 깨닫고 회개하는 거예요. 회심한다고 소위. 이때 중생하고 거듭나는 놀라운 영적 세계를 체험하게 되는데, 무디의 생애에 가장 재밌는 것은 습관적으로 교회 다녔고 나는 예수를 믿는다고 생각했고 또 그리고 이렇게 뭐 다니는 것이 맞다고 생각했는데 죄사함 받은 경험이 있는가? 킴볼의 말 한마디에 가만히 생각해보면 그런 경험이 없다 이거요. 어떻게 하지? 그때 킴볼이 이야기를 합니다. 진실로 예수를 믿어라. 눈에는 한없는 눈물을 흘리면서 예수를 구주로 영접하는 놀라운 응답을 받는데, 그 짧은 시간 대화로 한순간에 달라진 게, 그렇게 회개하고 밖을 나가니까 너무너무 세상이 달라졌다. 너무너무 아름답게 보인다. 태양도 살아있고 그리고 새들도 살아있고 나무 풀 한 포기가 다 살아있어서 무디가 춤을 추며 찬양을 하는 거예요. 그 이후에 무디는 100만 명을 하나님의 품으로, 100만 명을 예수의 사람으로 전도한 유명한, 이 사람 목사 아닙니다. 전도자예요. 전도자. 전 세계에 어마어마한 영향을 미쳤습니다. 그러니까 빌리 그레햄은 집회 때 하나님을 만나는 중생하는 경험을 했죠.
무디는 킴볼이라는 주일학교 교사하고 대화하다가 하나님을 만나는 경험을 했어요. 한국에는 문준경 전도사라고 여자분이에요. 신안에 있는 섬에 100여 곳의 교회를 세우며 복음을 전했는 성결교단 쪽에는 거의 신화적인 인물이다. 이분이 1891년생인데 1950년 6.25 때 순교를 했거든요. 이분은 어떻게 은혜를 받았냐? 전남 신안군 출신인데 17세에 결혼을 했어요. 오늘날 보면은 이제 뭐 고등학교 학생 아니에요. 중고등학교 학생인데 그 당시에는 결혼의 하나의 적절한 연령으로 봤다. 이때 이제 문준경 전사 17에 결혼했는데 막상 결혼해가 가보니까 신랑에게는 이미 다른 여자가 있는 거예요. 결혼하자 소박 맞은 거예요. 얼마나 불행해요. 그래서 그래도 시아버지를 공경하면서 19년 시집살이 했다고 기록되어 있다. 19년을 시집살이 했는데 냉대와 그리고 남편의 소박 그런 가운데 시부모를 공경하는데 어느 날 1927년 3월 25일 성결교단에는 이게 아까 말씀드린 거의 신화적인 존재니까 쫙 나와 있다고요. 신안에 있다가 목포에 나와서 처음으로 1927년 3월 25일 목포 성결교회 출석해 예배 딱 드리자 바로 회심했다. 처음 교회에 나왔다고. 예수 오래 믿었다고 성령 받고 예수 오래 믿었다고 대단한 것. 물론 믿음의 몇 대를 내려온 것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왜냐하면 믿음 유산이니까요. 그러나 예수를 어떻게 믿느냐, 얼마나 오래 믿느냐가 아니고 어떻게 믿느냐, 이게 얼마나 중요하다는 걸 보여준 사건이에요. 자기의 고달픈 인생, 서러운 인생, 고통스러운 인생, 17에 결혼해서 소방받고 19년 동안 시집살이 하다가 교회 딱 나가는 순간에 하나님이 그에게 은혜를 부어주시다. 그 이후에 1932년 9월에 경성성서학원에 가서 전도사의 길을 걷게 됩니다. 여기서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은 이분 같은 경우는 아까는 빌리그레임은 집회하다가 또 이 무디는 킴볼이라는 주일학 교사하고 대화하다가 이분은 어떻게 해요? 예배 설교 듣다가 한순간에 성령이 역사하고 바뀌게 되는 거거든요. 자, 여기서 공통점을 발견할 수 있는데 1907년에 대한민국에는 기독교 역사를 바꾸어 놓는 장대현 교회에서 기도회가 열리는데 길선주 목사라는 한국 목사가 집회를 인도하면서 먼저 하나님 앞에 자기가 지은 죄를 목사인데 공적 회개하면 엎드려 하니까 온 성도들이 다 회개하자 하늘로부터 성령이 임해가지고 평양 대부흥운동이 시작되는 거예요. 100만인 구령운동이 생기는 겁니다. 미국 같은 경우에는 흑인들 냉대받던 사람들, 그 사람들끼리 모여서 기도회 하다가 아주사 성령운동. LA에 가면은 아주사라는 신학교 있습니다. 흑인들 중심이거든요. 너무나 서럽고 힘든 그 사회에 흑인으로 산다는 회개하고 기도하자 하늘 문을 여시사 성령이 부어지신 거예요. 아주사 성령운동 유명합니다. 우리나라 평양 장대현교회에 일어난 이 100만인 구령운동이 오늘 한국 교회의 기초가 된 거예요. 자, 그러면 보세요. 하나님을 만나게 하시는 하나님의 첫 번째는 다양한 방법으로 만나주신다. 집회 때 교사하고 대화하다가 회개하고 그냥 말씀 듣다가 지금도 똑같아요. 지금도 똑같이 다양한 방법으로 만나주시는 거예요. 오늘 이 본문은 바울이 전혀 예수하고는 관계없는 사람이에요. 아니, 예수하고 관계없다기보다 오히려 이 당시에 구원자로 오신 예수를 믿지 않고 예수를 믿는다는 건 이해할 수 없어서 다 죽여야겠다. 그런 딱 한 가지를 하나님이 바꾸는 겁니다. 여러분, 바울은 사울이라는 청년 때 하나님은 잘 믿었습니다. 어느 날 툭 튀어나온 게 아니에요. 하나님을 잘 믿었는데 바리새이파 사람이라고 그랬어요. 이 바리새이파는 얼마나 열심인지 이 사람들은 일주일에 두 번씩 금식한다. 소득의 11조를 드리고 철저히 율법을 지키던 사람입니다. 이 당시에 구약 성경 시대를 살았던 이 시대에 예수님이 오시고 난 뒤에도 한참 그랬지만 예수가 오기 전에는 113가지의 율법을 지켜야 구원을 받는 줄 알았어요. 지금도 거꾸로 가는 경우들이 꽤 있어요. 영지주의자들이 있고 이단들 하는 설교들을 보면 저건 아닌데, 저와 여러분이 구원을 받은 것은, 은혜를 받은 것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을 받았습니다. 지키고 뭘 해서 받은 게 아니라는 거예요. 자, 근데 바울은 가말리엘 문학에서 최고의 율법학자 밑에서 훈련을 받았는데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다.
예수가 하나님이다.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 구원자로 이 땅에 왔다. No, 못 믿겠다. 그래서 다 예수 믿는 자들을 잘못된 이거를 처단해야 되겠다고 대제사장에게 공문을 받아서 다메섹이라는 곳에 가서 다 지금 잡아오려고, 왜냐하면 예수 믿으니까 핍박이 있으니까 디아스포라 흩어졌는데 도망간 자들을 잡기 위해서 뭘 잡으려면 뭔 근거가 있어야 돼요. 대제사장 권한에 공문을 받아서 다메섹으로 가다가 오늘 놀라운 세계를 경험하게 됩니다. 사울이 주의 제자들에 대하여 여전히 위협과 살기가 동등하다. 여러분, 은혜 받아야 얼굴이 바뀝니다. 지금 바꾸려도 소용없어요. 평소에 보면 그 얼굴 보면 무서운 얼굴이죠. 은혜 받으면 그 사람 얼굴이 달라지게 되어 있어요. 그건 잘생겼다 못생겼다고 전혀 다른 겁니다. 왜냐하면 성령이 그 영혼 안에 들어와 있기 때문에. 위협과 살기가 등등하여 대제사장에 가서 다메섹 여러 회당에 갈 공문을 청하니, 다메섹 한 군데 아니고 회당에 가가지고 예수를 믿는 사람들을 가짜로 생각하고 이것들을 잡으러 간다고 다메섹 여러 회당에 가져갈 공문을 청하니, 이는 만일 그 도를 따르는 사람을 만나면, 그 도가 뭐냐면 예수를 믿는 거, 복음을 믿는 거. 예수를 믿는 사람을 만나면 남녀를 막론하고 결박하여, 결박하는 건 뭐죠? 포승줄로 묶어가지고 체포하겠다는 거예요. 이러려면 어떻게 했죠? 권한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공문을 가져가는 겁니다. 예루살렘으로 잡아오려 함이라. 사울이 길을 가다가 다메섹 가까이 이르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빛이 그를 둘러 비치는지라. 아까 다양한 방법으로 하나님을 만난다 그랬죠? 그 다양한 방법에 지금 바울은 하나님을 잘 믿는 거예요. 앞에는 좀 안 믿다가 대화하다가 집회 갔다가 교회가 말씀 잘 믿잖아요. 이럴 경우는 하나님 바꾸는 방법이 뭐죠? 다른 방법을 사용하신다고. 그래서 홀연히 하늘로부터 빛이 그를 둘러 비치는지라 땅에 엎드려 저들음에 소리가 있으리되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거나 하시거늘. 이쯤 되면 다른 사람 정신이 왔다 갔다 할 텐데 바울이 얼마나 냉철하고 이지적인지 그러잖아요. 대답하되 주여 누구시니까 이르시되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라. 예수를 만나는 방법. 바울을 바꾸게 하는 다양한 방법 중에 나는 너가 핍박하는 예수다. 이게 바울의 세계를 바꾸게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우리가 요즘 한국교회와 또 많은 사람들이 무슨 진짜 예수를 구주로 영접하면은 뭐 어떤 변화가 일어나는가. 대화 중에도 집회 중에도 그리고 예배 처음 참석해도 하나님은 잘 믿는데 예수를 모르니까 바꾸어 주시기도 다 하시는 거예요. 여러 방법으로. 다양한 방법을 다 사용하시는데 여러분 어떠시나요? 어떻게 예수를 믿게 됐냐? 처음 나오셔가지고 나도 들었는데 여자분 한 분이 여교역자 하려고 왔는데 이분은 남편 집은 예수를 잘 믿는 몇 대를 믿는 집인데 시집을 왔어요. 그러니까 이분은 신학교까지 올라왔는데 시어머니 때문에 교회를 나온 거예요. 근데 한 번도 찬송을 따라 부른다든가 그런 거 안 하는 거예요. 근데 시간이 지내니까 어떻게 돼요? 6개월 지내면 학습받고 1년 지내면 세례받잖아요. 아닌가요? 그러니까 시간이 지나서 이제 세례를 받으라니까 시어머니 눈빛 보니까 세례 안 받으면 곤란하고 남편도 뭐 온건히 세례 받기를 원해가지고 그때까지 이제 고민이 많은 거예요. 여전도사로 총신에 왔다니까요. 그러니까 이제 어떻게 됐냐? 자기 말 따라 세례를 받는 게 아니고 세례를 받아버렸다는 거예요. 정신없이. 억지로 강제로 세례를 받게 됐다는 거예요. 근데 세례 받을 때 어떻게 해요? 여기 다 선서했죠? 구주를 영접하여 앞으로는 제3하고 뭐 다 뭐 교회 치리에 어떻게 하고 다 해야 학습할 때도 그러고 세례 받을 두 번 하잖아요. 그러다가 또 안수집사 하려면 또 이거 해야 되고 장로님 하면 또 해야 되고 목사하면 또 해야 돼요. 몇 번 하는지 몰라. 나도 몇 번 했는지 잘 모르겠어요. 자, 보세요. 근데 습관적으로 한다 이 말이에요. 근데 고민을 많이 해가 세례를 받았는데 세례받자 첫 성찬 시간은 그때까지는 참 내가 이렇게 살아도 되는 건가? 시어머니의 눈치를 보고 진짜 이제까지 교회 나오는데 난 뭐지? 근데 분병하고 분잔을 하는데 이 포도주 해가 그런데 조그만 하잖아요. 이거 우리 분잔할 때 대부분 눈 감고 하잖아요. 근데 이걸 진짜 마셔야 되느냐 본데 그 분잔 안에 예수님의 얼굴 모습이 나타나요. 마셨는데 성찬식 끝내고 난 뒤에 회심의 역사가 나타나.
불같은 능력이 그에게 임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 사람이 교회에서 갑자기 제일 열심히 사람으로 성령 받아야 열심히 되는 겁니다. 은혜 받아야 열심히 되는 거예요. 아무나 열심히 되는 게 아니에요. 열심히 하고 싶다고 되는 것도 아니라고. 하나님의 영이 임하면은 견딜 수 없어. 내가 86년도에 성령의 불을 받으니까요, 견딜 수가 없는 거예요. 지금까지 생각했던 게 확 다 바뀌더라고. 나는 지금부터 내 본업이 집사, 그리고 먹고 살아야 되니까 선생은 부업, 이래 되는 거예요. 아, 뭐 교감하고 교장하고 앞으로 어떻게 하고 좀 해가지고 뭐 교수를 해야 되나, 없어져. 오직 예수. 남은 생에는 오직 예수. 그래서 뭐 애들하고 같이 예배드리고 하니까 애들이 다 변하고 난리가 나니까 어떻게 할 수가 없더라고. 그러면 이들에게 나타난, 바울에게 나타난, 모든 사람에게 나타난 다양한 방법으로 하나님을 만나게 되는데, 진짜 만난 사람인가 아닌가 아는 방법. 첫째, 변화됐는가? 과거의 삶과 현재의 삶에 분명한 변화가 있는 것인가? 성경의 하나님 말씀이라고 믿어진다. 그리고 기도하고 싶어 견딜 수 없는 마음을 주신다. 매사의 모든 일에 하나님 앞에 감사하게 된다. 변화, 믿음, 성경의 하나님 말씀이라고 믿어지고 변화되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이 뭐냐면 열매. 성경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 들어가는 건 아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살아야겠다는 열매를 보고 그들을 알지니. 자, 오늘 이제 마지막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그러면 이 지금 집회, 대화, 예배 여러 가지 방법으로 누구에게나 나타나는데, 어떨 때 어떤 방법인가, 여러 다양한 방법 중에 가장 중요한 열쇠가 뭐냐? 요한계시록 3장 20절. 내가 문 밖에서 두드려 놓니 누구든지 문을 열면 내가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마시리라. 마음은 우리가 열어야 돼. 똑같잖아요. 살롯이라는 곳에 가서 침례교 모데카이 해머리한테 마음을 여니까 하나님의 성령이 들어오신다.
또 무디 킴볼하고 대화하는데 아, 내가 잘못했구나, 죄 사함을 받았던 확신이었구나, 마음을 여니까 하나님의 성령이 밀고 들어오십니다. 장대현 교회에도 나타난 하나님의 역사, 아주사에도 나타난 역사, 문정경 전도사에도 나타난 역사, 모두에게 오늘 저는 여러분에게 다시 부탁드립니다. 한 해가 시작됐습니다. 어려울 때마다 주여 나와 함께 하시옵소서. 주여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는 부족합니다. 저를 붙드시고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걸 지금도 믿습니다. 그렇게 하면 성령이 여러분과 저를 붙드시고 큰 역사를 이루어 주실 걸 믿습니다. 이 안에 들어야 예수 이름으로 치료함 받고, 이 안에 들어야 예수의 기도의 능력이 나가고, 이 안에 들어야 하나님의 축복의 손이 여러분에게 임하는 겁니다. 그렇게 되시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